창세기 49장 5절에서 7절입니다. 5절, 시몬과 레위는 형제들이다. 그들의 칼은 잔인한 도구이다. 여러분들이 뭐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세겜의 아들들을 할례를 받게 한 후에 그들을 다 칼로 찔러서 죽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칼은 잔인한 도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있는 사실 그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시몬은 듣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이며 레위는 연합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이들은 여동생 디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연합하여 잔인한 방법으로 도구를 사용하여 사람을 죽였습니다. 있는 그대로 내용이죠. 이 시몬이라든가 레위라든가 이름도 똑같이 사용을 해도 똑같이 의미를 드러낼 수 있어요. 똑같은. 나의 영혼, 나의 영혼이지. 나의 영혼, 나의 영혼아, 나의 영혼아, 나의 영혼아, 그들의 총회는 참가하지 말지어다. 너희는 그 집회에 하나 되지 말아야 한다. 내 영혼아. 왜냐하면 그들이 분노하며 그들은 사람을 죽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의 기쁨은 소의 힘줄을 자른다. 이들은 듣기는 들어도 그 듣는 것을 통하여 온전한 연합, 선한 연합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잔인하게 죽이는 일을 하는 연합의 사람들이라는 내용을 드러냅니다. 이들의 연합은 분노하는 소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게 한 거죠. 연합한 분노는 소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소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생명은 있어도 그 생명의 능력을 드러내지 못한 거죠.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을 기쁨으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 내용을 설명한 내용이에요. 뭐 하나하나 단어를 또 생각해가면서 설명을 하면 좀 내용이 많을 수 있지만 여러분이 한번 천천히 이 본문을 세워놓고 이해를 해보세요. 7절 그들의 분노는 저주한다. 왜냐하면 난폭하고 거만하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잔인하기 때문이다. 나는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게 할 것이다. 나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지게 할 것이다.
사실 나중에 레위인이 나뉘게 되잖아요. 연합이라는 의미의 레위인이 나중에 나뉘게 돼요. 어떻게 나뉘어요? 그 지파에서 레위 지파에 열애가 돼요. 열애가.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그러면서 뭐 요셉 지파가 한 지파가 더 그쪽으로 들어가잖아요. 나중에 이제 레위기를 이렇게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이렇게 분별해서 이제 그 제사장 지파들이 되는 거죠. 제사장들이 되는 거죠. 열외 지파. 이 두 사람의 잔인함은 세겜을 진멸한 것에서 드러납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구입한 땅을 되찾는 것과 동생 디나의 일로 그들을 저주와 난법과 거만과 잔인함으로 그대로 드러냅니다. 잔인함을 그대로 드러내죠. 여러분 저기 이때 당시에 그 시몬과 레위가 세겜 사람들을 다 남자들을 할례를 받게 한 후에 죽이잖아요. 근데 이때 이 디나의 일만 엮여 있는 것이 아닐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세겜 사람들이고 세겜 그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어느 땅을 차지하고 있었냐면 아브라함이 그 헤브론을 샀는데 그 산 땅을 자기들이 차지하고 있어요. 물론 그때 한 14년 정도를 야곱이 그 길을 떠나 있었어요. 그 또 에서도 세일에서 살았기 때문에 좀 멀었나 봐요. 그래서 그 땅을 아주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제 야곱이 그 땅에 와서 살려고 한데 거기를 차지하고 있어서 아마 아브라함이 그 샀던 그 땅을 달라고 하지 않았겠어요? 여기는 우리 할아버지가 산 땅이다 그렇게. 근데 그게 말이 좀 잘 안 됐겠죠. 그러니까 성 밖에 문 밖에서 이제 그 땅을 은 100개를 주고 샀죠. 그러니까 거기에 장막을 치고 동무로 우리를 짓고 이렇게 살아요. 그러니까 그 가족들의 마음에서는 그 내용이 조금 있었지 않겠어요. 이제 이건 그 제 추측한 생각들입니다. 그래서 디나의 일이 터지니까 이제 아주 다 차지한 거죠. 다 쫓아낸 거죠. 다 죽이고 그 가족들도 다 포로로 잡고 그렇게 했잖아요. 짐승들도 다 취하고. 시몬과 레위는 야곱 중에서 나누어지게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도 흩어지게 할 것이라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 레위는, 시몬은 좀 아닌 것 같고 레위는 흩어집니다.
이스라엘이 시몬과 레위를 향하여 이와 같이 말하고 있음은 이들의 불의를 드러내기 위함이 목적이 아닙니다. 너네들이 이런 잘못했으니까 앞으로는 끝이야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들의 부정함을 지적하여 앞으로 이스라엘이 온전하게 세워지게 하기 위한 축복이죠. 그러므로 시몬과 레위는 그 분노 저주가 연합하여 축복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축복, 소망하는 축복이죠. 난폭하고 거만하고 친절함은 친절하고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으로 축복하는 거죠. 그것으로의 축복이다. 잔인함으로 치료하고 위안 주는 사람으로 축복하는 거죠. 잔인함을 치료하고 위안을 주는 사람으로 축복하는 거죠. 이와 같은 이스라엘 축복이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리를 축복합니다. 시몬과 레위도 하나님 말씀을 결실하여 과거 악행을 잊어버리고 이스라엘을 버리라는 이스라엘 축복입니다. 악을 선으로 드러내는 선은 선을 드러냅니다. 레위는 제사장 지파로 구분돼요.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선으로 악을 드러내 세상의 빛이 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5절에서 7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요. 악을 기뻐하는 자가 총회와 집회에 참석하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해 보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